켜졌어.
움빠 룸빠 룸빠 띠뚜
오, 소리.
왜 났다 됐다.
요요요.
됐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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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아이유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유입니다.
야, 저동으로 나오는 거 봐.
와!
안녕.
문정아, 생일 축하해.
네. 생일 축하해.
와.
감사합니다.
축하해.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문정현 생일 축하합니다.
예.
와우. 생일을 먼저 축하해준 사람은?
이정현.
진짜 나야?
진짜?
12시에?
12시에?
어? 야, 나 12시 6분에 축하했는데?
그 다음이 나인가 봐.
나 34분인가 했어.
12시 20분이었어요.
아, 20분이었어?
아, 20분이었어. 내가 그때 시간 보고 있었어.
그래?
이 사람들이 언제 축하해주나 하고 시간 보고 있었다.
아,
근데 12시 20분에 재현이 형이
빠밤.
그랬나?
들어오더라. 그러고 나서 승관 형이 바로
아, 20분이었구나.
맞아.
듣고 생일 축하해 두 번째였고, 세 번째가 한빈이 형이고,
맞아.
한빈이 형.
네 번째가 윤서 형이고, 다섯 번째가 지우고, 마지막이 오늘 샵에서 <laughs>
지우는 몇 번째야? 어. 와!
와.
한 3시에? <laughs> 한 3시에?
아니야, 인사이 어제 일찍 잤어, 내가 볼 때.
그런
어.
맞아, 맞아.
것 같아. 그렇습니다.
내 축하한다고 합니다.
내가 첫 번째로 했더니.
네, 이정이 첫 번째였어요,
그러게.
그럴 줄 몰랐어.
여러분. 네, 이 사람이 언제 축하해주나, 이 사람들 언제 축하해주나.
아, 뭐야. 블루투스가 없는데?
야, 난 씻고 나오자마자 바로 달려왔잖아.
<laughs>
씻고 나와서 달려온 거야?
머리도 안 말리고. 어.
이야, sweet한데?
어.
스윗이정. 스윗이정 좋아요. <laughs> 여러분, 우리 생일 때 먹어야 되는 게 하나 있지 않습니까?
어. 생일 문정. 어. 그죠.
케이크요.
맞아요. 케이크.
또 정현이 팬분께서 또
먹고 싶어요? 네, 먹고 싶어요. 먹고 싶어요, 이타요.
준비해주신 게 있죠. 아까 살짝 보니까 이쁘던데.
케이크요.
오!
오, 케이크다.
케이크 케이크다.
케이크다.
볶음 케이크.
와, 대박.
뭔지 알지? 그 물건 같은 거 자르면 다 케이크인 거.
아까 살짝 보니까 맞아.
그 유행하는 거 있잖아.
불 어디서 꺼?
불?
이거 봐요.
이거 불 어디서 꺼?
코.
오!
오!
와,
어머!
와!
와!
5, 6, 7, 8.
케이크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정정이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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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원 빌어. 빌었어?
야, 근데 뭐야?
근데 대박.
컵이 뭐야?
어떻게 먹어?
대박!
이걸 어떻게 먹어?
완전 귀여워.
너무 이뻐서.
야, 어떻게 먹어? 어떻게 먹어?
야, 정현아.
야, 너무, 야, 화면에 진짜 귀엽게 나온다.
와, 짱 귀엽다.
귀여워.
어, 너무 귀여워.
대박.
얘 이름 뭐지?
커비.
커비.
커피.
자, 커팅식.
이제
자, 여러분, 컬비는, 이 컬비는 여러분, 오!
빠라밤 빠라밤. 커팅이 아니죠, 사실. 아.
벌써?
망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
이거 부숴야 된다고 들었어요, 제가.
아니, 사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희?
예, 찍었어.
사진 내가 그래서 찍어놨어.
아, 사진 찍고 해. 아,
내가
아, 우리, 아,
그래?
그래서 찍어놨어.
사진
야,
어.
찍어놨구나.
이거 살아있을 때,
오케이, 오케이.
단체로 찍은 사람 돼요?
아, 단체로? 오케이.
아, 단체도 한번.
캡처 타임 한번 하고.
단체도 한번.
단체로.
머리 부서진 채로 찍을 뻔했습니다.
약간 유튜브용 리액션.
자,
오케이.
와,
그러면은 한번 깨 부숴보도록 할게요.
좋아요.
냄새가 너무 달콤한
깨.
야, 이거
냄새야.
네.
너무 또 먹는 거야?
형 이런 거 한 번에 팍 부숴야 되는 거 알죠?
아니, 종이. 종이 그냥 이거 부수면 알아. 부숴.
시원하게 한번.
자, 간다.
정현아 믿는다. 한 방에 가자.
근데 이거 살살 부숴야 된대.
아, 오케이.
안에가 부서진대.
아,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넌 할 수 있어.
해봐.
안에도 뭐가 있나 봐.
자, 해볼게요. 야, 엄청 딱딱해.
너 어떻게 들리니?
하나, 둘, 셋.
오!
어.
오!
야, 초콜릿이다.
와!
뭐야!
먹어, 먹어, 먹어.
야, 아니 까는 것 같아.
우와.
우와.
아, 이래서.
아!
와, 신기하다.
야, 뭐가 있다. 이거 열어봐야겠다.
Very very 신기해.
와, 야, 뭐야?
어, 피카츄!
아, 잠깐만, 너무 잔인한데요.
잠깐만, 잠깐만.
안 돼, 귀여워.
야.
야, 야, 귀여운데
잔인하다,
야, 대박.
잔인해.
잠깐만.
죽었어!
야, 얘랑도 다시 찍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니까, 나 찍어야겠다.
그러니까요.
어, 귀엽다.
아, 이게 약간 이게 메인이네.
우와.
먹을 수 있나?
야, 귀여운데
초콜릿이거든요, 이거?
편집 해야겠네.
잔인하다.
여러분 드세요.
먹어도
나 한 입만 먹을래.
먹어볼게요.
얘 먹는 거라고? 하나만.
초콜릿 제약해줘?
아.
맛있다.
맛있다. 이거 먹어?
네.
아, 초콜릿이네.
야, 맛있네.
너네 나쁘다.
일단 이거 눈도 초콜릿이야? 그러니까. 눈 맛있어.
눈 먹을래요.
어떻게 이거 뭐? 눈을 먹겠다고?
MJ? 야, 찰흙인데?
야, 얘는 아닌데?
야, 눈은 찰흙이야.
걔는 아닌 것 같아.
눈은 찰흙이야.
클레이 같아, 클레이.
아니야.
아니야, 먹는 거야, 먹는 거야, 먹는 거야.
아니야, 케이크야, 먹어, 먹어.
나 눈 이미 먹었는데?
먹는 거야, 먹는 거야, 먹는 거야.
초콜릿이었습니다. 아니야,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와, 이런 게 있구나.
형, 난 얘.
초콜릿이야?
얘 뭐야?
맛있어?
야, 볼 먹을 사람.
야,
볼 먹을래.
얘가 볼이야?
응.
야, 커비를 분해하고 있어, 다들.
볼. 커비가 먹는 게 아니라 우리가 커비를 먹고 있어.
여러분 이렇게 생겼어요.
와,
피카츄, 포차코,
맛있다.
그리고 우리
야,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대박, 대박.
버블에 있는 이모티콘.
아!
어,
뭐?
버블에 있는 이모티콘.
맞아.
아니야, 사실
대박, 대박.
얘가 저 어렸을 때 닮았다고 해주시더라고요.
아, 진짜?
그래가지고
닮았네.
안에도 맛있겠다.
안에는
이거는 케이크인 거잖아.
먹는 거야 이거?
이거 케이크지.
잔디처럼 돼 있다.
아, 케이크야.
이거 생크림일걸?
걔는 뭐야? 우와,
완전 신기해. 맛있다.
근데 진짜 요즘 케이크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까이 보여달라고 하시는데.
가까이
어,
한번 줌 해주시죠.
Closer, closer,
주민
주민.
closer.
보이시나요, 여러분?
와,
너무 예뻐.
야, 쏟아지겠다. 야, 정현아, 진짜 성인이 된 기분이 어때?
맞네요.
맞네.
근데 여러분 진짜 내가 성인이 돼가지고 뭐라고 감흥을 얘기해주고 싶은데 별 감흥이 없어요.
이제 진짜. 네.
다른 게 없으니까.
하하.
만 19세.
어.
그러면, 야, 성인 된 기념으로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나 형들이랑 놀러 가고 싶어. 펜션 잡아서.
아, 펜션 잡아서 놀러.
오.
펜션 잡아서 수영장 있는 펜션 잡아가지고
와우.
어, 저희 다 네, 수영장 좋아하거든요.
수영장! 수영장! 우리 수영장 좋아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렇죠.
수영장 하고 막 거기서 바베큐도 구워 먹고.
하고 싶습니다. 네.
좋아요.
재밌겠다.
진짜 맛있어요.
너무 귀여워 근데 이거.
난 뭔가 웃긴 게 없긴 하지만.
요거는 이따 끝나고 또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거 먹고 요거는 냅둬.
자,
맛있어.
문정.
맛있는데?
소원 몇 개 빌었어?
소원 몇 개 빌었냐고요? 한 개 빌었는데요.
한 개 빌었어?
그냥 고양이.
아, 근데 그거 말하면 안 이루어지거든.
맞아.
맞아, 말하면 안 이루어져. 안 돼.
말하면 안 돼.
그러면 말하지 마.
나중에 이루어지면.
오케이, 이루어지면 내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정현아, 너도 대기업의 미역국 먹어보고 싶어?
야, 그때 하나 남았잖아. 아.
한 팩 남았어.
근데 그거 유통기한 괜찮겠지?
아, 그거랑 괜찮아. 그 팩에 들어가.
팩에. 아.
아.
오늘?
야, 근데 대기업 미역국 맛있어.
대기업 미역국 맛있겠다.
맛은 보장되어 있어.
어?
그 비벼 먹는 거 있잖아.
<laughs>
내가 만들어줄게, 정현아.
비벼 먹는 거.
좋아요.
특별히.
좋습니다, 좋습니다.
좀만 더 잘라.
뚝배기 더 먹을 사람 있어?
맛있나 보네요.
그리고 또 작년 생일이랑 달라진 게 있잖아요.
난 괜찮아. 뭐야?
바로 엠브들과 함께하는 첫 번째 생일이죠.
엠브들이. 그쵸.
맞아.
오, 그렇네요.
어때요?
이분이는
네?
이분
이분이는 작년에도 우리 함께했죠.
우리 함께 했잖아.
맞아.
잠깐만.
<laughs> 작년에도 우리 함께했죠.
예, 예.
예.
그죠?
뭐 어쨌든 네.
아.
기분 어때요?
아, 이상하잖아요 이렇게 되니까. <laughs> 자, 엠브 여러분들이랑 첫 번째로 생일 함께하니까 축하도 너무 많이 받고 버블로 특히 많이 이렇게 축하를 해주셔가지고 버블이랑 이제 플러스 챗으로 축하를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아, 우리 정현이 오늘 축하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네, 너무 감사드리고
많이 많이.
문정 강아지.
뭔가 이렇게 많은 분들한테 축하를 받으니까 작년이랑 또 색다르게 좀 특별한 생일로 남을 것 같아요.
네.
네.
오.
작년엔 뭔가 연습생 문정현으로서의 생일 되게 축하해 주셔가지고 그거 나름대로의 특별함이 있었는데 이제 아티스트로서의
아리스.
아,
첫 생일이다 보니까 이게 특별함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형들한테 끝나고 뽀뽀 한 번씩 해줘.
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그건 아니고.
으아.
<laughs> 본인들이 거부할 거잖아.
아, 그쵸.
본인들이 거부할 거면서.
저도 그냥 해본 말이었어요.
아, 네. 그럴 것 같았습니다. 네. <laughs>
가져가.
댓글을 좀 읽어볼까요?
좋아요.
이정현 잘생겼다.
고마워요.
생일 축하해.
우와.
감사합니다.
그게 단호박.
다 넣어봐.
문정.
박지우 귀여워.
아유, 감사합니다.
지우가 귀여워요.
야, 문정 애교 보여달래, 생일 기념으로.
하나, 둘, 셋.
둘, 셋.
네, 그런 거 없었습니다.
우와.
<laughs> 그런 거 없었습니다.
그렇게 내가 보기도 없었는데 지금.
케이타쿤 카와이.
자, 당신들 딱 걸렸어. 생일이면 하는 게 있지. 삼행시 들어와.
어떤 거요?
삼행시 들어와. 딱 걸렸어. 나 다 나한테 맨날 시켰지?
삼행시요?
자, 내 오른쪽부터 가자. <laughs> 윤서형부터. 아니야? 자신 있다.
케이타부터.
케이타부터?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한빈이 형부터.
한빈이부터야.
한빈이 형부터.
오케이.
아.
아, 그래, 먼저 하는 게 낫지 않아?
오케이, 하나, 둘, 셋, 문.
아.
문.
우리 문정현의 생일을
우리는 아니죠.
이게 한국인의 아니 근데 진짜
실패!
안 되죠.
다시 하나, 둘, 셋. 문.
문정현의 생일 축하해주세요.
와.
와.
하나, 둘, 셋. 정.
정말로 축하합니까?
하나, 둘, 셋. 현.
현실인가요?
와.
와우.
방금
와우.
현실이었나요?
현실이었나 봅니다. 다음 있나요?
제가 하겠습니다.
네.
오.
아, 이거 어렵다.
어려워.
하나, 둘, 셋. 문.
문정현 씨 생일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일 선물 뭘 할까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오.
길다 길다 길다.
정.
정말 많이 생각했어요, 진짜.
오.
뭘 좋아할까. 이제 성인이기도 하니까
하나, 둘, 셋. 현.
현대자동차.
아.
야.
박수! 박수!
와!
사실 지우는 이미 생일 선물 줬어요. 저한테.
희연수.
생일 선물 줬어요, 지우는.
제가 뭐 줬죠?
지우는요 텀블러를 주더라고요.
텀블러.
네, 텀블러
텀블러 쓸만하잖아요.
이게 왜 정상적인 거죠?
형은 내가 정상적이고 안 줬다는 거야 지금? 형은 뭐 줬어? 진짜 한번 자랑해.
왜냐면은 나 wishlist에 텀블러가 하나 있었어.
네.
전에 옛날에 담아놓은 게.
아.
근데 그거를 보냈더라고. 고마워, 지우야. 잘 쓸게.
그래도 유용하게 패션 느낌으로 쓸 수 있고.
네, 뭐 우리 레슨하고 뭐 연습할 때마다 계속 생각하고 있죠,
네.
그치.
지금.
야, 정현아, 내가 해볼게.
좋아요. 문.
야, 문 좀 열어주라.
양이에요?
야, 자, 오케이, 진짜 커요, 진짜 커요.
역시 한국인.
이쪽으로 오케이.
진짜 뭐야?
진짜 커요. 네.
아, 묵음 처리하면 돼.
하나, 둘, 셋, 정.
정말 생일 축하한다, 진짜로. 그러니까 현금 좀 있냐?
현.
야, 이거 재밌어요.
내 생일 때 하지 않았냐?
와. 와.
내 생일 때 하지 않았어? 멋있다. 멋있다.
앞에서 매니저님들이 어이없다는 눈빛으로 보시는데.
자, 이제 2명 남았죠. 아, 3명 남았죠.
3명이지.
이거 다 할 거야, 이거?
아 진짜.
이거 정말 좋지 않아.
이거 다 해야 끝나는 거야?
그러니까 이 문화를
그럼요.
자, 야,
이 전통 좋지 않아.
이 문화 내 생일 때 없애보도록 할게.
이거 누가 시작했어? 누구야?
이거 내 생일 때 시작됐잖아.
첫 생일이 정현이 형이라.
자, 그러면은 케이타 형인가요?
해지해야겠다.
네.
네. 문!
문정현 생일이니까
정.
정말 귀엽게.
현.
생일 축하해.
현이 축하해?
예.
현이 축하해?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잘했어, 귀여웠어.
근데 실제로 집에서 엄마가 저를 현이라고 불러요.
좋았다요.
오.
아나 나도 현이라 불러야겠다.
아.
현아.
왜냐면 동생이 문정민이거든요. 그래서 민이 현이, 현이 민 이렇게.
미나.
아, 그렇게
네.
현아.
민희 현이.
정자로 되는구나.
케이타 형 일본인인데 케이타 형이 제일 잘하네.
그러니까 좋아요.
그러니까 나 현금보다 낫다고 생각해.
좋아요. 다음 아는 사람 누구죠?
자,
이정이랑 윤서인가?
윤서야.
윤서가 먼저 하자.
그러면 시키나요? <laughs> 너무, 너무 부담스러워하는 것 같아가지고.
윤서가 난 윤서가 잘할 것 같아서.
야, 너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있었지, 그래도.
아,
너무 부담스러워.
계속 계속 굴리고 있었지.
그치? 그럴 것 같아.
아, 잘 수 있다.
아, 그럼 잘하겠다, 야.
자, 하나, 둘, 셋.
가자.
문, 문,
네?
문!
문정현,
정,
정말로 정말로 생일 축하하고 너무너무 고맙고 현생에도 다음 생에도 우리 함께하자.
현.
아,
와, 감동적인 걸 선택했어.
아! 감동으로 가버려.
감동으로
역시 송인윤서.
셀피라는데?
애플! 역시 송인윤서.
F네.
애플에 애플.
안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남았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에 주인공이죠.
제발.
피날레.
같은 이름을 가진 형제.
같은 이름을 가진 생일을.
좀 안 웃겨요, 좀 문서형.
네.
네.
방금 정현이 형이 귓속말로 자기가 제일 재밌을 거래요.
미리 보험 좀 들게요. 아, 내가 언제 그랬니?
아, 진짜.
아.
자, 한번 갑시다. 하나, 둘, 셋.
문.
문정현아, 생일 진짜 축하하고
자,
정.
정말 소중하고 너 인생에서 정말 도움이 될 만한 선물을 준비를 했어.
현.
현.
현악기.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생일 방송 라이브 재밌었고요. 축하해주셔서 고맙고요.
여러분의 성원과 응원이 정말 큰 힘이 되었습니다.
현악기요?
여러분들.
아니, 좋았어요.
야, 너 악기 할 수 있는 피아노밖에 없나?
예.
아, 그래?
피아노도 어떻게 보면 현악기라고 할 수 있죠.
아니지, 현악기라는.
피아노 왜 현악기야?
실패.
실패.
피아노도 현악기긴 해.
어, 소리 때리니까 현악기라고 할 수 있죠.
현이 안에 있긴 하죠. 네. 네.
피아노도 현악기에 해당됩니다.
아, 삼행시 문화.
정말 좋지 않은.
아니 재밌다고 하려고 했는데.
야,
재밌습니다.
한 명씩 문정한테 뽀뽀하래요.
아니, 왜 그러세요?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그거를 네.
<laughs> 그거는.
그건 생일 주인공인 저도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 해주고 싶은데.
어우.
오케이.
대표로 승환이가.
아니 오늘 정현이가 또 생일 카페 갔다 왔잖아.
맞아요. 아, 맞아요.
아, 맞아요.
어땠어요? 또 생일 카페 갔다 와서.
오늘 진짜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 너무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어요?
네, 진짜 재밌었고요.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거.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건 이제 1층이랑 2층 있었거든요.
네.
2층에 맨 처음 2층 갔어요. 2층에 액자로 진짜 잔뜩 미술관 마냥 이렇게 전시가 돼 있어요. 제 사진이.
대박.
대박.
전시회.
그래가지고 예, 전시회처럼 그래가지고 이쁘게 잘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셔서 봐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일단 1층에서 많은 분들께서 기다리고 계셨는데 다 같이 축하도 해주시고 뭐 질문도 해주셔서 답변도 해드리고
아,
음.
초도 이제 끄고 해가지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생일에 직접 멤버분들 만나서 좋았겠다.
너무 좋았습니다, 진짜로.
그러니까
챌린지도 찍지 않았어?
챌린지를 오늘 한 3개 올라갔죠. 네, 맞아요.
많이 찍었다.
역시 도전 문정.
도전 문정.
또 촬영을 하면서 챌린지를 찍어놨었죠. 네.
정현이가 진짜 도전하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도전 정신이 아주.
우리 이분이들 중에 첫 생일 카페기도 하고
네.
맞아요.
MD 이런 촬영도 많이 했잖아요.
맞아요. MD도 진짜 이쁘게 나왔어요.
비하인드나 그런 게 있어.
비하인드.
아, 혼자 찍으니까 어땠어? 긴장 안 했어?
맞아.
혼자 찍으니까 긴장이 오히려 안 되고.
아, 진짜?
네, 긴장이 오히려 안 되고 뭔가 개인 스케줄 하는 기분?
그럼 앞으로도 촬영할 때 우리 저기 숨어 있을게.
예?
숨어 있을게.
아니요.
구석에.
아니요. 네.
재밌었습니다.
좋았어요.
네.
다행이구만.
아무튼
네. 댓글도 또
댓글 좀 볼까?
안 돼.
근데 이거 맛있지 않아?
맛있어.
그치? 나 반 있었던 거 혼자 다 먹었어.
진짜?
어, 그러네?
너무 많이 먹는 거야.
진짜? 없어졌네?
그냥 껍데기 터치곤란이었는데 케이크 하나.
너무 신기해 이거 케이크.
그러게.
처음 봤어.
초콜릿 맛있어.
앞으로 계속 생일 MD 나오나요? 모르겠어요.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네, 모르겠어요.
매운 거 드십니까? 오늘 매운 거 먹을 건가요?
매운 거 먹었습니다, 이미 아침에.
뭐 드셨어?
아침부터?
나 알아.
뭐죠?
아침에 일어나서 비몽사몽한 상태로 내가 걸어 나왔거든. 근데 거실에 그 냄새가 가득했어.
마라탕! 이게 아니에요.
알아?
아닙니다.
네.
짬뽕?
불닭?
짬뽕일 것 같아.
불닭이라고 했죠 방금. 닭 관련됐습니다.
불닭볶음면.
닭 관련됐습니다.
닭볶음탕.
불케
지코바.
정답.
정답.
아.
야, 아침부터?
매운 거 너무 많이 먹어 해.
와.
근데 아, 저 괜찮아요.
빈속에 먹어도 돼?
저는 근데
진짜 잘 먹는다.
강철 문정.
그러게.
내가 위가 줄었나 봐. 한 마리를 못 먹어.
와.
한 마리는 원래 다들 못 먹지 않아요?
나도 못 먹어.
나 원래 먹었었어.
한 마리 많은데.
나도 원래 먹었었는데.
한 마리 그래도 꽤 많은 편인데.
나 한 3분의 2?
와, 소식문정.
소식은 아니긴 해.
얘 약간 그 부심 있어.
중식문정.
잘 먹는 거.
중식문정.
잘 먹으면 좋지.
어. 문정현 형님.
다리 먹어.
문정현 형님 잘생기셨습니다.
야, 형님.
형님 잘생기셨습니다.
아, 형님 감사합니다. 동생님 감사합니다.
오늘 뭐 먹을 거냐고 하시네요. 저녁 생일 저녁인데 뭐 거창하게 먹고 싶은 거.
오늘요?
대기업 먹어야지.
대기업 먹어야 돼.
대기업이요.
네.
승환이가 해줄 거야?
그렇죠.
너무 맛있어.
응? 그리고 다리야?
응.
다리 줘요?
다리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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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드러워.
다리살 맛있지.
야, 커비 다리살은 무슨 맛이냐?
뭐.
근데 컵이 진짜 제가 좋아하거든요. 귀여워.
얘가 더 맛있는 거야.
귀여워가지고 진짜 좋아하는데 이렇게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예뻐.
그리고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것들로만 이렇게 했어. 피카츄도 좋아하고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 이 잔디?
포차코도 좋아하고 이거 이렇게 짜는 거.
생크림일걸?
와.
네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거 하나 먹으면 안 돼?
안돼, 나 이따 사진 찍어야 돼.
사진 찍어야 돼.
아, 이걸로
아.
이걸로.
어? 다리 먹으면 안 된 거 아니야 그럼?
아니 다리
다리는 먹어도 돼.
그럼 반대쪽도 먹어야 돼.
야, 하나 먹어.
짝다리.
야, 다리 먹으니까 약간.
와.
먹을래요? 아무도 안 먹네.
야, 근데 왜 국수 그릇 같냐?
아니, 다리를 먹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걸로 퍼먹어.
이걸로, 아, 이걸로 이렇게.
퍼먹을.
응.
이것도 초콜릿이야?
그건 아니지 않아?
아, 저 위에 초?
진짜
아예 초 아니?
초는 초 같은데.
근데 진짜 예쁘다.
성냥 있나요?
붙여보게?
한번 붙여보자.
근데 나 이런 거 처음 봐, 이런 케이크.
그러게. 나도 처음 봤어.
어, 진짜 조그만데 괜찮아요.
장난치?
네.
야, 뜨겁겠다, 야.
아, 너무.
성냥 잘 손 조심해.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미 근데
내가
쭉 던져주세요.
야, 성냥이 너무 짧은데? 손 안 다치게 해라.
아니, 하나 더 있는 거 아니야 안에?
아니, 다 부러졌어.
아, 다 부러졌네.
약간
어머, 조심해.
이건
어우 뜨거. 어우 뜨거.
안 되겠지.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어, 불이 안
녹는다.
어?
아, 그래?
붙을 것 같이 생겼는데.
근데 붙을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부정적 포기.
한번 다시 해볼까?
실패 문제.
아닌 것 같아.
부러진 거네.
아니, 이거 초콜릿이야?
뭐지 이게?
약간 나사처럼 생겼. 지우가 한번 먹어봐.
실패 문제.
모르겠습니다. 네.
지미상궁.
지미상궁은 나 아니야?
너네 둘 다 지야.
멋있다.
어, 초향 너무
맛있다. 멋있다.
멋있다.
Hi baby. Hi.
너 베이비였어?
형 베이비.
나 베이비야.
빅 베이비.
무슨 소원 빌 거예요? 그거는 비밀이에요, 비밀.
비밀입니다.
말하면 못 이루어진대요.
알려줄 수 없어.
정현이 20살 아니고 2살이지.
문정 2살이지.
문정이 2살.
정현이는 2살.
정현이 근데 걸음마는 뗐는데.
정현이 2살.
와.
와.
지금 몇 살이에요?
저 19살인데요.
아, 오케이.
한민이 몇 살이에요?
저 23살이요.
예.
형 23살이야?
안 되게 저렇게 얘기를 해. 미역국 끓여줘야겠다.
오늘 안 되겠다. 오늘 해줘야겠다.
미역국 끓여줘야겠네요.
미역국 끓여.
미역국
전화 진행시켜.
아, 미역국 데워줘야겠다.
데워줘야겠다.
전자레인지 해야겠다.
데워줘야겠다인가요? 맛있겠네요.
Alright.
5살.
정현이 5살.
야, 그러면 정현이 5명 vs 정현이 5살.
정현이 5살.
5살이요.
5명은 감당 안 돼.
이유는?
근데 5명도 괜찮네.
난 5명도 괜찮아.
다섯 문장.
그러면
야, 5명이면 내가 볼 때 5명 같이 챌린지만 찍을 거야.
대형 만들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그러니까.
한 번 틀렸잖아. 다시.
알지. 야, 오늘 챌린지 찍을 사람 나 문정이랑 문정이랑 문정. 야, 2번 문정, 3번 문정, 4번 문정.
야, 이번 문장 좀 더 들어.
미치겠다 진짜.
나 진짜 웃겼다 이거.
야, 문정 5명이면은 5명 싹 다 일자로 눕힌 다음에 푹신푹신하게 이러고 누웠어.
문정 침대로 쓰겠다고.
문정 포근하잖아.
맞다. 동맥 피스가 뭐예요?
동맥 피스가 뭐야?
이거야?
아, 이거.
그게 뭐야?
어? 진짜 이거야?
아, 그래, 이게 맞네. 내가 어제 그 하다가 그 동맥 피스가 뭐야 하니까 동맥 피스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이거예요? <laughs> 이게 맞는데.
진짜 이게 유행이었어?
근데 나는 옛날에 몰라가지고 이러고 있었어.
동맥이야. 동맥이야.
그게 맞는 거 아니야?
이게 아니래.
동맥 피스.
나 옛날에 이건 줄 알고 이렇게 했는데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거.
그러면
이렇게.
근데 동맥의 정확한 위치를 모르잖아.
약간 매니아. 그렇죠.
근데 여기서도 하트 하면 그거 나와요?
안 나오지 않을까? 나와?
안 나오나?
이거?
아, 이게 안
나와라.
난 그거 된 적이 없어.
진짜?
너무 해보고 싶은데 절대 안
너 멀어서 그런가 봐.
난 팬사인회 하다가 가끔씩 어 뭐야 왜 하트가 나오지?
어, 나도.
근데 나는 하시는 분은 나오는데 나는 안 나와.
아니
절대 안 나와.
이거 하면 뭐 나오지 않았어?
아니 이거
B 나오잖아.
이거 하면 B 나와요.
이것도 나와.
이건 폭죽.
이거 하면
아 이게 폭죽.
양손 따봉도 있었는데.
하나만 하면 안 나와요?
그러면 안 되나?
뭐지? 몰라.
하나만 하면 나올걸?
안 나오네. 나 안 된대요.
네.
이건 안 되나 봐요.
될 줄 알았어.
하트 안 나와. 자, 여러분, 저희가 벌써 갈 시간이 돼가지고.
벌써요?
벌써 가야 돼?
아하.
다 같이 캡처 타임 한 3장만 하고.
좋아요, 좋아요.
3장만 하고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어떻게 뭐 할까요, 포즈? 문장이 오늘.
정현.
나 가르쳐주세요.
몰아주기.
우와!
갈게요.
하나, 둘, 셋.
뾰로롱.
빨리 우리 다 같이 할 수 있는 거 해볼까요, 이제?
나 다 같이 단체 하트 만들자.
다 같이 하트.
이거
아, 이렇게.
난 뭐 해야 돼?
네가 이거고, 내가 이거.
이렇게.
내가 이거 너 그냥 이어.
됐나?
하나.
맞나?
모양이 만들어지나 한번 보자.
봐봐.
됐어. 얼추 되지 않았을까?
하나, 둘, 셋, 찰칵.
오. 오오오.
오, 잘 만들었다.
이 정도면 양호.
나름.
내가 좀 더 양호.
나름 좋네요.
양호하죠.
마지막 뭐 하나, 마지막 하나?
마지막.
문정 피스.
야, 문정
문정 피스, 오케이. 이렇게 V하고 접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내가 내가 문피를 하게 될 줄이야. 영광.
됐습니다.
예.
자, 여러분 오늘 저희 생일 다 같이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멤버들과 함께하는 첫 번째 생일 너무 즐거운 하루가 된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들 정현이 축하 많이 해주시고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 지금까지
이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사랑해.